안녕하세요. 알유심정입니다. 제 채널을 찾는 분들은 아무래도 상담심리 진로를 결정했고 또는 진로를 결정해서 이미 대학원에 진학해서 학업을 수행 중에 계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하지만 졸업 후에 진로를 정하셔야 되는 고민에 빠져 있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무래도 진로를 선택하고 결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오늘 제 얘기가 조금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너무 진로 결정에 대해서 뻔한 얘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뻔한 얘기조차도 들어보거나 또는 생각할 시간이 없었다, 기회가 없었다 라는 분들도 있으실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오늘 포스팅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알유심정 채널을 위한 구독, 좋아요는 정적 강화가 됩니다. 네, 따뜻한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려요. 네, 진로 선택을 할 때는 사실 고려해야 될 상황 등이 여러 가지가 많겠지만 일단 저는 네 가지로 크게 좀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 자신의 심리 상태를 점검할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왜 우리가 진로를 선택하기에 앞서서 나의 심리 상태를 점검해야 할까요? 그것은 여러분들이 어떤 과업을 수행하거나 심지어 우리가 여행을 갈 때조차도 내 컨디션, 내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여행을 가시잖아요. 그만큼 우리 컨디션을 조절하고 조심하는 건 그것이 우리 인생에 또는 그 여행 일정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일 겁니다. 하물며 여러분의 인생을 결정하는 진로인데 과연 나의 심리 상태가 그런 도전과 선택을 하기에 적합한 안정된 기분일까라는 거 고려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심리 상태를 점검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은 각각의 기관에서 또 사용하고 있는 심리 검사를 사실 해보셔도 좋고요. 지난번에 제가 포스팅에 알려드렸던 간편 심리 검사라고 해서 심리학회 또 방문하시면 받을 수 있는 무료 검사들이 있습니다. 그런 검사들을 통해서 자신의 우울, 불안, 그리고 불안정한 마음들이 어느 정도인지 체크를 하신 다음에 여러분의 심리적 에너지가 충만하고 풍부한 상태에 있을 때 자신의 생각들을 잘 정리하고 많은 양의 정보들을 잘 이렇게 조리 있게 흡수하고 조절해서 최적의 선택을 할 수 있는 컨디션을 만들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처음으로 자신의 심리 상태를 점검할 것이라고 하는 요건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불안하다라고 하면 나도 모르게 뭔가 쫓기는 듯한 조급함이 생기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뭔가 선택을 하고 있는데 주변에서 야, 빨리 고르란 말이야! 라고 소리 지르면 어때요? 정말 아무거나 선택하게 되겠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여러분들의 불안정한 어떤 심리 상태, 우울한 심리 상태, 이런 부분들을 고려하고 치유가 먼저 되셔야 합리적인 또 여러분들에게 가장 최적의 좋은 선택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두 번째는 자기 개념 정체성입니다. 사실 자기 개념 정체성 좀 어려운 개념이죠. 그런데 이거를 조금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 옆에 A4 용지를 놓으시고요. 그 A4 용지의 가운데에 동그라미를 하나 조그맣게 그리신 다음에 그 안에다가 나라는 단어를 한번 써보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 시간을 알람을 맞춰놓고요. 딱 2분 타이머를 맞춰놓고 그 2분 동안 나 하면 나와 연관된, 나 하면 떠올릴 수 있는 단어들을 한번 적어보세요. 네, 꼭 반드시 2분을 지키셔야 됩니다. 2분 안에 나에 대한 나와 관련된 나 하면 떠오르는 단어들을 쭉 정리해 보세요. 자, 이렇게 정리해 보시면 자, 그거를 다 정리하시고 나서 그 다음 여러분도 조그만 뭐 조각이라든지 뭐 조그만 종이가 있으면은 자, 그걸 가지고 나라고 쓴 그 글씨를 한번 가려보세요. 자, 가리고 난 다음에 그 단어들을 쭉 나열되어 있는 그 사람을 내가 아니라 딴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한번 평가를 해보세요. 자, 이 사람은 어떠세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되세요? 네, 바로 그 사람이 당신입니다. 이 사람이 무언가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어요. 이 사람 해도 될까요? 이 사람이 만약에 지금 선택을 하고 결정을 한다면 어떤 결정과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네, 이런 방식으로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자기 현재 상태, 자기 개념을 점검하시면 과연 내가 이 선택을 해도 될까? 또는 이런 선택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되었을까? 나는 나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 자신감이 없는 사람? 네, 이런 식으로 다양한 부분으로 자기를 알고 계시겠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자기 효능감, 유능감이라는 거는요, 실제 능력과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저 그냥 나한테 주어진 과업을 내가 잘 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자신에 대한 믿음이기 때문에 사실 뭐 실제 실력과 상관이 없지만 그래도 자기 효능감, 자기 유능감이 높은 사람은 어떨 것 같으세요? 네, 조금 두려운 과업이라 할지라도, 두려운 도전이라 할지라도 그 도전을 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실제 여러분들의 능력보다는 내 유능감이나 내 효능감을 점검하기 위해서 네, 아까 말씀드린 간단한 방법을 통해서 내가 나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점검하신 다음에 내 스스로의 어떠한 효능감이나 유능감을 높이신 다음에 선택을 하셔야만 실제 자기보다 조금 더 높은 도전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세 번째입니다. 자기 성격, 흥미 탐색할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파슨스라고 하는 진로 상담 이론가가 보통 이 사람들 자기가 개인이 갖고 있는 성격 특징들을 그 직업이 가지고 있는 성격 특징과 연결해서 매칭을 해서 그 직업을 선택하게 하는 방법들을 진로 이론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런 관점이 아니에요. 자, 어떤 관점이냐면 자기 성격과 흥미를 발견을 해서 내가 원하는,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내 성격과 흥미를 어떻게 녹여낼 것인가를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 부분이죠. 여러분들은 보통 직업이 가지고 있는 고정된 관념과 고정된 어떤 선입견들이 좀 있어요. 교사라면은 이래야 될 것 같다. 또는 상담심리사는 이래야 될 것 같다. 아마 제가 상담심리사병에서 안내해 드렸을 거예요. 상담심리사는 가디건을 입어야 되고 또 약간 통통하니 좀 푸짐하게 좀 이렇게 인자한 온유한 그런 모습을 가져야 된다 등등등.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기존의 직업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들, 고정된 어떤 이미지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직업이 반드시 그 성격과 그런 이미지를 가져야 되는 사람만 그 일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성격과 흥미를 그 직업에 어떻게 녹여낼까? 내 흥미와 내 성격을 가지고 이 직업을 가지고 어떻게 구현해낼까? 요즘에 잡 크래프팅이라는 용어가 굉장히 유행인데요. 이거는 기존에 없던 직업을 만들어낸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상담 심리사이지만 기존의 이미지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상담 심리사는 조금 이미지가 많이 다를 거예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상담 심리사는 뭔가 정적이고 온유하고 조용하고 차분하고 그런 느낌이죠. 그런데 여러분 제 유튜브 통해서 전체적으로 다 보셨으면 알겠지만 네, 제가 그렇게 차분하고 조용하고 정적인 분위기는 아니에요. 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에너제틱한 성격, 그리고 말 잘하는 뭐 이렇게 제가 뭘 안에서는 떨고 있을지는 몰라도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말도 잘한다고 하시고, 그리고 저는 굉장히 아이디어가 풍성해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다양한 시도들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또 제가 머릿속으로 구상하고 생각하고 있는 여러 가지 또 계획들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펼쳐갈 때 여러분들 아마 느끼실 거예요. 기존에 있는 상담 심리사가 가지고 있는 스타일과는 조금 다르다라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꼭 어떤 특정한 저 직업의 성격과 흥미를 부여하지 마시고 여러분 나름대로의 내가 가지고 있는 성격과 흥미로 이 직업을 어떻게 구현해낼까, 어떻게 만들어낼까 라는 부분들을 고민하셨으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진로 방해물을 넘을 자원을 찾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앞에 있는 과정들을 다 선택하고 다 마무리를 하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선택한 진로에는요, 항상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애물들을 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힘, 또 에너지, 자원들이 필요합니다. 이것들을 넘을 수 있는 자원을 찾지를 못한다면 아마 선택을 못할 가능성도 높고요. 그 장벽을 넘지 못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는 그 장벽을 넘어서 선택은 했지만 두고두고 그 선택에 대해서 후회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장애물을 잘 여러분들이 고려를 해보시고 생각을 해본다면 정말 넘을 수 없는 부분들도 있어요. 사실 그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고요. 그 직업이 가지고 있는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원, 그것을 알지 못해서 만약에 이 장애물을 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너무나 아쉬운 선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내적 또 그리고 외적으로 가지고 있는 자원들을 찾아서 이 대처 전략들을 만들어 나간다면 이 장벽을 넘을 수 있는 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짧게 여러분들 진로를 선택할 때 고려하시고 또 넘어야 될 어떤 요소들을 간만 얘기해 봤는데요. 혼자 아무리 고민해도 찾을 수 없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네, 알유심정 통해서 또 개인적으로 진로 상담 신청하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네 가지 요소들 잘 들으셨는데요. 자, 어떠세요? 여러분들 진로 선택할 준비가 되셨나요? 네, 준비가 되시지 않았다면 오늘 영상 보시면서 천천히 고민하고 네, 찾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제 도움이 필요한다면 네, 신청해 주세요. 네, 오늘 폰리스팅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부탁드려요.